지금 오캠을 잠깐 끊었어요. 아, 이게 너무 궁금한 거야. 이거만 보고 가려고. 아, 진짜 너무 궁금해. 캠핑을 끄는 상태라 그런지 텐트는 별로 눈에 안 들어오고요. 이거 내 텐트인데? 어떻게? 누워봐? 아. 뭐야, 얼굴 왜 이렇게 크게 나와? 아, 반갑습니다. 큰언니 캠핑입니다. 지금 킨텍스에서 하는 고카프에 왔고요. 집 앞이라서 캠핑을 잠시 끊었는데도 불구하고 잠깐 <laughs> 나왔어요. 지금 오캠을 잠깐 끊었어요. 왜 끊었냐고 하면은 아 그냥 잠깐 하기 싫어가지고 지금 캠핑을 끊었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게 너무 궁금한 거야. 근데 집 앞이니까 그래서 지금 잠깐 잠깐 아주 잠깐 요거만 보고 가려고 그래서 왔는데 아 진짜 너무 궁금해. 나 이거 지금 끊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다시 시작하는 거 아니야? 지금 바로 앞에 있어요. 볼게요.
헐.
아니, 살 생각은 없어. 그냥 보러 온 거야. 캠핑 끊었는데 뭘 사.
끄는 사람의 필수가 아닌데.
아니, 근데 너무 심플하고 심지어 가격도 싸더라고. 가격 안 받죠? 그리고 인터넷에서는 또 품절이더라고. 그래서 혹시 여기서 살 수 있나?
혹시 여기서 살 수 있나? 안 산다며. 아.
제가 일단 봤는데 지금 캠핑을 끄는 상태라 그런지 텐트는 별로 눈에 안 들어오고요. <laughs> 아, 요거는 살짝 들어와. 요거랑 저거? 아, 그럼 다 들어와. 텐비 요거. 옆에가 이렇게 개방이 되고 뒤에 개방되고 앞에 이렇게 되니까 좀 쓰기 되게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 근데 패스. 그래서 마음에 드는 텐트는 바로 요겁니다. 솔로텐트. 이 원단이 티신가 봐요. 한번 봐야겠다.
아, 원단이 티씨네. 폴리 육십오, 면 삼십오. 어, 거기에다가 스커트가 있어. 일단 내가 얘를 산다면 약간 합리화는 시킬 수 있지. 나는 기기가 티씨가 아닌 거고 밑에 스커트가 없는 거라서 일단 저 나름대로 합리화를 시키면서 구매를 할 수는 있어. 가격도 꽤 합리적이야. 사십이만 원. 저한테 들어갔다 왔다 할 때 나한텐 딱이야. 이거 내 텐트인데? 응? <laughs> 나한텐 정말 딱인데? 이거 나밖에 못 쓰는 텐트 아닌가요? 이 밑에 다 스커트가 돼 있고 문 쪽에는 모기장과 모기장을 이렇게 열 수 있는, 그리고 이쪽에 바닥에 모기장. 답답하지만 답답하지 않은. 그리고 여기도 문을 열 수가 있다. 여기도 말아서 할 수가 있네요. 양쪽에 걸을 데가 있고 뒤에 걸을 데가 있고, 이 랜턴 걸을 때는 이렇게 세 군데가 있네요. 그리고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 사실 이 기둥이 있어요. 이렇게 기둥이 완전 바짝 붙은 게 아니라서 기둥 때문에 이 야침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야침을 이렇게 사선으로 해야 되냐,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근데 다른 데 가서 야침을 들고 올 순 없잖아요. 그리고 요 사이에다가 야침을 넣으면은 제가 분명히 울 거야. 아니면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사선으로 하든지. 야침 들고 올 수도 없고 여긴 야침이 또 없고. 어떻게 해? 누워봐? 아니면 얘를 이렇게 설치할 때 약간 안 예쁘게, 아이고 이렇게 하면 무너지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약간 간당간당한데 이거 누가 리뷰한 거 없나? 그게 있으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딱 저 사이에 야침이 들어간다고 하면 테이블 깔고 혼자 쓰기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요게 조금 진짜 엔지다. 요거 이거 살짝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야침 있다. 야침 발견. 야침 발견. 야침 갖고 와볼까? 한번 양해를 구하고 야침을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안에 있는 야침 여기 한 번만 갖고 와봐도 돼요?
아, 쏘리, 한국말 못해요. 아, 잠깐만, 아, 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한국말을 못해요? 아, 네네. 네. 아, 혹시 저기 있는 야침을 갖고 와봐도 돼요? 오! 야침! 오! 와우!
어, 들어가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딱 된다, 딱 돼. 완전. 오! 어, 감사합니다. 전 솔직히 진짜 안 될 줄 알았거든요. 안 될 줄 알았는데 지금 넣는데 딱 맞아 떨어져요. 이렇게. 어쩜 이렇게 딱 맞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텐트 이름이 솔로 텐트잖아요. 정말 솔로 텐트처럼 쓸 수 있을 그런 텐트인데요. 이 지금 말 되는 거 맞지? <laughs> 나 지금 말을 말같이 한 거 맞아? 뭐 이거 마치 내가 만든 것처럼 이렇게 기쁘다고? 이거 야침 하나 만든 걸로. 이렇게 되니까 공간이 자고 일어나서 여기서 딱 밥 먹고 혼자 다 가능. 완전 가능. 근데 이거 조금 키 크신 분들은 약간 불편할 수 있어. 그게 또 단점일 수도 있겠다. 키 작은 사람한테는 유리하고, 저는 완전 그냥 완전 편해요. Good! 저는 사실 테이블로 쓰는 옆에 있는 것보다 이게 마음에 들거든요. 이런 수납이 모자라긴 하거든요. 이게 어떻게 생긴 거냐. 그냥 약간 만들기 나름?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쓰기 나름인 것 같아요. 요거 요거 재밌는데? 그리고 제가 검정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딱 보는 순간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한번 물어볼까요? 어떻게 하는 건지?
아, 오케이.
아, 네. 아, 저 홈을 저기다 끼우면 되는 거래. 오. 홈이 딱 맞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어, 저 밑에도 똑같은 상판인데 밑에다가도 끼울 수 있고. 오, 저렇게 두 개를 연결을 했어. 오, 그러면은 삼 단이 되네요. 또 똑같은 판을 가운데다 저렇게 또 연결을 해. 그러면 어, 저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고. 저거를 아까는 똑같이 나란히 놨으면 요번에는 좀 넓게 해서 쓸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일자로.
어, 얘는 지금 똑같이 생긴 선반을 두 개를 연결해서 식기 보관용으로, 얘는 저런 주머니. 아, 저렇게 생긴 거였구나. 가방이네요. 지퍼가 있는 가방을 저렇게 들고 다니다가 펼쳐서 여기에다가 고리를 걸어준. 오, 여기 이렇게 끝에 고리를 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天板もね。
음,
クーラーボックス。アイスボックス。
아이스박스예요.
ソフト、ソフトタイプ。
아, 소프트 타입.
横でもできて、
앞면으로도 이렇게 되고요.
위로도 달 수 있고. 아하. 이게 지금은 이쪽으로 열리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이거를 위쪽으로도 할 수 있대요. 아, 이 고리가 사방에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보게도 걸 수 있고 위로도 보게도 걸 수 있고. 아, 요거는 장작 거치? 아, 굉장히 심플하게 생겼는데 심플하면서도 세련됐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薪を、
이렇게 이렇게 놓고, 저는 장작도 괜찮지만 와인을 이렇게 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薪を入れて持つこと。
어, 그렇게 해서 남은 장작을 이렇게 들고 가도 되고.
以上です。
어, 끝이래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인기 엄청 많아요. 디자인도 예쁘고.
네, 되게 재밌어요. 이것저것 할 수 있어가지고. 디자인 너무 예뻐요. 네.
ああ、
めっちゃ好きなスタイルの。
음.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딱 이것까지 하면 너무 좋은데. 땡스땡. 네. <laughs> 너무 좋아.
들고 가실 수 있으세요?
몰라요. 어떻게 들고 가봐야죠. 아, 아. 제가 마무리를 안 하고 카메라를 그냥 끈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를 해야 돼서 지금 카메라를 켰어요. 아, 이게 또 막상 보니까 왜 이렇게 또 캠핑이 가고 싶은 거야? 하, 또 저거 들고 캠핑 가야 돼. 저는 그럼 다음 캠핑 가서 만나요. 안녕.